댄서 노제의 본명은 노지혜입니다. 노제라는 예명은 친구들이 지혜야를 줄여서 제야라고 부른 것에서 시작되었다고 하네요. 노제의 영문 표기로 원래는 간단하게 전부 대문자 혹은 M만 대문자로 쓰다가 국내외 대중의 주목을 받기 시작한 2020년 12월 이후부터 서서히 중간에 콜론을 넣어서 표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스트릿우먼 선공개 셀프 프로필에 콜론을 추가하지 않고 전체를 대문자로만 작성한 NOZE로 표기했습니다. 웨이비는 리더인 노제를 비롯해 리수, 규리안, 안소, 돌라 등 모든 멤버가 같은 방식으로 표기를 했고 표기 방식을 통일한 것으로 보입니다. 노제는 한림예술고등학교 실용무용과를 졸업했습니다. 졸업 이후 지코, 김범수 등 여러 뮤지션의 백업 댄서로 활동했으며 댄스 아카데미에서 강사 활동도 병행하였습니다. 특히 카이의 솔로곡 음의 백업 댄서로 활동하면서 예쁜 댄서로 이름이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샤이니의 정규 7집 Don't Call Me의 백업 댄서로 활동한 이후 태민의 솔로 미니 3집 Advice의 백업 댄서로도 활동하려 했지만 발목 부상으로 뮤직비디오에만 출연하였습니다. 이 영상에는 스트릿우먼 파이터에 출연 중인 노제를 비롯해 로잘린, 리안, 시미즈가 함께 출연하는 영상으로 화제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아이돌보다 예쁜 댄서 노제는 연관 검색어에 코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워낙 코가 높고 예뻐서 노제가 코 성형을 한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서인데요. 어린 시절 사진을 보면 이미 코가 굉장히 높고 얼굴 또한 아주 예뻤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스트릿우먼 파이터에서도 다른 댄서들이 노제의 외모를 보고 정말 예쁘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연예인 뺨치는 외모를 자랑하는데요. YGX의 리더 리정은 노제를 보고 예쁜데 춤도 잘 춘다. 진짜 반칙이다. 라고 말해 시청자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메이크업 실력도 굉장히 좋아서 바자르 코리아 유튜브 채널에 셀프 메이크업을 하는 노하우 영상이 공개될 정도입니다. 또 팔다리 또한 매우 길어서 배틀이나 즉흥 댄스보다 안무를 할 때 선이 돋보이고 더욱 매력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노제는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셀럽이 되었습니다. 스트릿우먼 파이터 1회 방송이 공개되기 전에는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60만 명대였는데 9월 16일 기준으로 150만 명을 돌파해서 노제에 대한 관심이 커져가고 있죠. 그리고 노제는 1회가 방영된 직후 새롭게 트위터 계정을 개설해서 적극적으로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굿데이터에서 제공하는 9월 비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순위에도 1위에 올라 대중들의 노제에 대한 관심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날로 높아지는 인기에 일부 팬들의 민폐로 논란이 있기도 했는데요. 노제는 스우파 방송 당시 리더 계급 미션곡이었던 헤이마마의 One Day Class를 진행했습니다. 수업이 끝난 후 노제를 보기 위해 몰려든 팬들로 인산인해를 이뤘고 여기서 거리두기도 지키지 않은 팬들로 인해 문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노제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와주셨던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다며 하지만 거리두기 지침에 따라서 안전을 위해 학원 수업 때는 최대한 보러 오는 건 자제 부탁드린다 라고 게시물을 올리기도 하였습니다.
언니 여보라고 불러도 돼요?
트위터를 중심으로 노제여보라는 별명이 새롭게 생기게 되었는데요. 한 팬이 노제여보 지금 뭐해요? 라고 질문하자 노제는 치킨 왔다 라고 답변했고, 여기서 노제여보라는 호칭은 2차 확산되어 팬들이 노제를 부를 때 자주 사용되고 있습니다. 허니제이는 인스타 라이브에서 노제와의 일화를 공개했는데요. 허니제이가 한림예고 강사로 출강을 했을 때 너무 예쁜 학생이 있어서 볼 때마다 너는 이렇게 예쁜데 연예인 안 하니? 라고 말했는데 그 학생이 노제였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도 너무 예뻤었다고 회상했는데요. 이후 노제를 다시 보았고 지혜가 더 예뻐졌구나 라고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엠넷 스트릿우먼 파이터 9월 14일자 방송에서 노제의 웨이비가 탈락했습니다. 탈락 배틀에서 코카앤버터와 배틀을 진행하였는데 3대0으로 패배하였고 아쉽게 웨이비는 첫 번째로 탈락하는 크루가 되었죠. 노제는 눈물을 흘리며 정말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패배를 가져가는 게 아니라 저희가 무언가를 해냈다는 걸 가지고 가고 싶다. 항상 모든 사람이 다 행복하게 춤을 췄으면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방송이 끝난 후 노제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웨이비 멤버들과 찍은 사진을 공개하고 못다 한 소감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단단하게 성장할 수 있던 기회였고 불평불만 하나 없이 묵묵히 따라와준 우리 웨이비도 너무 고맙고 고생 많았어. 이게 끝은 아니니까 발판 삼고 더 날아가자. 라고 하며 리더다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시청자들은 이날 방송 이후 탈락제도에 대해 강한 불만을 표출하였는데요. 노제의 급상승한 인기를 언급하며 프로그램이 탈락제도로 자충수를 둔 것이다. 우리는 누군가 탈락하는 것을 보고 싶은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좋은 무대를 보고 싶은 것이다 라고 지적하였습니다. 그리고 웨이비 탈락 후 웨이비 전체 특집이 아닌 노제만의 컨텐츠가 티빙에 공개되는 것에 대해 웨이비 멤버들에게 무례한 것이 아니냐라고 항의하고 있습니다. 스트릿우먼 파이터에서 모니카는 노제와 신경전을 벌이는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꼰대 등으로 불리며 비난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또한 홀리뱅의 리더 허니제이와 대결에서 펼친 댄스를 보고 인상적이었다는 평가와 동시에 별로였다, 취객인 줄 알았다 등 부정적 반응이 나오기도 하였죠. 이에 대해 모니카는 자신의 고독방 채팅에 입장하여 심경을 밝혔습니다. 모니카는 방송에 나오기 전까지 정말 고민을 많이 했다며 제가 스타일이 많이 바뀐 상태로 방송에 나와 왕년 이야기를 하며 경쟁을 해야 한다는 게 사실 부담이 컸다. 솔직히 이렇게 큰 관심을 받을 줄 몰랐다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그러면서 소위 악플이라 하는 부정적인 시선과 평가를 받으면서 제 상황을 공감해주시는 여러분께 제 마음이 어떤지 알려주고 좀 더 여러분을 편안하게 만들어줘야겠다는 생각이 문득 들어 이곳에 왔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모니카는 스우파에 출연한 이유에 대해 종종 부정적인 평에 저 대신 화내주시는 분들을 보며 고맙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다. 그런데 그런 평에 대한 제 마음은 사실 그것마저도 고맙다. 왜냐하면 방송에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나왔다라며 모두가 댄서라는 직업에 무관심해지고 공연도 없어지고 동생들이 하나씩 주변에서 춤을 그만두려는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는데 대중들이 누군가의 팬이 되어 댄서의 상황에서 공감해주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감사하고 기쁘다라고 밝혔습니다. 모니카는 악성 댓글도 관심으로 받아들였는데요. 그러면서 한 번 더, 여러분 저는 제 춤이 어떻다, 성격이 어떻다 그런 말 전부 수용할 마음 먹고 방송 나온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저 제 열정과 노력 그리고 팀원들 댄서들 노력과 간절함에 함께 응원하고 춤춰달라. 댄서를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모니카의 이런 발언에 대해 시청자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실제로는 노제와도 안 좋은 사이가 아닐 것이다. 후배들 잘 챙겨줄 것 같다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으며 방송이 끝난 후 모니카와 노제 사이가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는 글을 올리기도 하였습니다. 뷰티 크리에이터 이사배가 완벽하게 노제로 변신해서 화제를 모았는데요. 이사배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노제를 태그하며 사진 한 장을 올렸습니다. 이사배가 공개한 사진에는 노제라고 착각할 만큼 닮은 이사배의 모습이 담겨 있었고, 이사배는 헤어스타일부터 노제 특유의 눈매와 눈썹, 콧대, 턱선까지 완벽하게 커버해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이를 본 노제도 직접 헐! 이라는 짧은 감탄사의 댓글을 남겼고, 이사배는 노제님, 저 노베예요, 사랑해요 라고 답글을 남기며 기쁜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이후 이사배는 노제의 춤을 따라 춘 영상을 올리며 마음 많은 노제, 노제님 사죄, 사랑해요 라는 재치있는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웨이비의 리더 노제의 앞으로 행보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